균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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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직 대통령의 비자금 게이트가 실리면 인기 가수의 마약 게이트가 실리는 게 균형이야!
오늘도 모든 신문의 일면이 똑같아요.
재벌이 세 마약 스캔들이 터지면 인기 가수의 마약 스캔들이 터지는 게 균형이야!
대통령이 활짝 웃는 이 사진들까지 다 똑같아요. 이게 균형이에요?
모든 국민은 모든 뉴스에 대해 알 권리가 있잖아. 어떤 뉴스에 더 열광할지는 국민들이 자유롭게 아, 판단할 수 있잖아.
선배들이 정치권 광고주 눈치 보는 게 이게 균형이에요!
그런데 왜 자꾸 일방적으로 정치 기사만 쓰는 거야? 던파적인 새끼야!
국가보안법 위반, 외교상 기밀 누설, 국가모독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건에 대해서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책의 내용을 읽어줬을 때 방청객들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방청객들도 국민의 한 사람이니까요.
평범한 국민이 국가의 거대한 작동 원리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?
국민들이 알지 않아도 되는 국가의 작동 원리라는 게 있을까요?
검사! 대답하시오! 동결아! 대답해 임마!
대답해 임마! 삼십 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한국의 연극판에 왜 들어왔는지 대답해 임마!
연극은 진실을 말하는 것에서 시작된다! 우리 집은 부자다! 오! 대대로 부자다! 네. 우리 집은 가난하다! 대대로 가난하다! 부모님은 내 등만 바라본다! 나도 연극 속에서 변신하고 싶다! 네. 나 연극 속에서 귀족도 되고 싶고 시인도 되고 싶고 어, 바람둥이도 되고 싶고.
왜 술을 먹냐? 왜 억지로 술을 먹냐? 술 먹어 연극하냐?
으아! 솔직! 아, 뭐 새끼야?
왜 억지로 술을 권하냐? 술을 먹어야 무의식하고 연극 정신이 나오는 거야? 연극은
지혜, 정신력, 희망이다!
피고인 김정배는 김주혁과 함께 보도 협조상을 공개할 것을 몇 번에 걸쳐 음모하였습니다.
독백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뭐라고요?
동결아, 동결아, 너는 독백이 뭐라고 생각해?
잘 모르겠는데 나도 사느냐! 그것이 문제로다! 죽는다는 것은 잠든다는 것, 잠든다는 것은 꿈꾼다는 것.
사느냐! 죽느냐! 그것이 문제로다.
지금도 내 목소리가 세계 곳곳에 울려 퍼져서 수백만의 절망하고 있는 남녀노소에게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?
들립니다!
이 급격한 혐오 앞에서 씨앗을 뿌려라! 생명의 씨앗을 뿌려라!
힘이 없는데 왜 계속 발행을 하나요? 구속을 감수하면서까지.
말까지 안 하면 죽을 것 같아서요.
사람이 개 끌리듯 끌려가 죽어가는 모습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. 그러나 우리는 신문에 단 한 줄도 싣지 못했다. 이에 부끄러워 우리는 펜을 놓는다.
야, 완전 검을 먹고 살라고 이 새끼야!
국장님, 정말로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?
그 좆같은 볼펜 깍지고 대한민국 언론의 균형을 위해 존나게 애쓰며 살란 말이야!
국장님, 이거 규정 아니야 이거. 이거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?
이 새끼야!
동정심 유발이 아닙니다. 정말로 동정심을 느껴야 합니다. 그 팩스 때문에 어딘지도 모르는 곳으로 끌려가서 폭행 및 고문을 당했으니까요.
이의 있습니다. 변호인은 지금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진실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.
진실처럼 말하는 게 아니라 진실입니다.
재판장님!
실제로 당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
다시 한번 물을게. 정말 할 거냐? 야, 하자! 바로 공연하자!
이게 뭐야? 야, 우리 이래 돼 나라에서 금지한 책을.
야, 미국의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이런 말을 했어. 신문 없는 정부와 정부 없는 신문을 택하라면 난 정부 없는 신문을 택하겠다.
재벌, 국회의원, 고급 공무원, 장성, 장차관이라 이름하는 간땡이 부어 남산만하고 목질기계 동탁 배꼽 같은 천하육포 오적의 서울이란다.
이 새끼야! 저 새끼 나 봤어 분명히 저 새끼. 뭐 하는 거야 동아리 방에서?
아, 저희 정기 공연 작품 정하고 있었습니다.
작품을 정하고 있었어?
이번엔 좀 새로운 거를 해보려고요. 연극은 늘 새로워야죠.
어때요?
야, 아는 걸 안다고 말할 수 있는 나라가 세상에 얼마 되지 않아. 아는 걸 모른다고 해야 할 때가 있어. 모르는 걸 안다고 해야 할 때. 야, 이 자식아, 네가 그렇게 잘났으니까 내가 진실을 말해주지.
와,
너, 너 이 새끼, 너 멋진 새끼, 너, 너 같은 새끼가 변호사가 돼야 돼, 이 새끼야.
와, 진짜 멋있어, 진짜 멋있어. 어, 야, 큰일 날 뻔했다. 자, 지금부터 한국대학교 연극반 가을 정기공연 브레히트의 갈릴레이의 세계, 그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. 연극은 시대의 정신적 희망이다.